자, 이번에는 D 코드 잡는 방법인데요. 보세요. D 코드는 E 플랫에서 잡아요. E 플랫, 여기가 1플랫, 2플랫, 3플랫, 4플랫 이렇게 돼 있는 거예요. E 플랫에 1번 손가락을 C 잡은 것처럼 이렇게 한데 완전히 이렇게 붙일 필요는 없어요. 완전히 붙이지는 말고요. 그냥 요 정도 해서 여기 3번 줄, E 플랫 3번 줄에 눌러주고요. 그 다음에 2번 손가락으로 E 플랫 1번 줄, 그리고 3번 손가락으로 3플랫 2번 줄을 눌러주세요. 근음은 4번 줄이 근음인 거예요. 레, 레. D가 레거든요. 그러니까 요것도 C 잡는 모양처럼 이렇게 잡는데 C보다는 살짝 옆으로 돌아갔죠. 그 대신에 손목은 이렇게 꺾이거나 이렇게 하시면 안 되고 손목은 평평한 상태에서 옆으로 돌린 거예요. 이렇게. 잘 안 보이네. 손목을 이렇게 평평한 상태에서 이렇게 돌린 거예요. 자, 근데 이게 나중에 이런 식으로 돼버려요. 띡띡띡. 바꾸기 되게 나쁘죠. 뭐 이런 식이 된단 말이에요. 그래서 나중에는 이 D 코드가 숙달이 되시면 세 개를 한꺼번에 잡아요. 이렇게 1번 손가락으로 세 개를 한꺼번에 잡고요. 그 다음에 2번 손가락으로 가운데를 눌러줘요. 이렇게. 그러면 이렇게 한 번에 바꿀 수가 있어요. 이렇게. 지금 당장 그렇게 안 하셔도 되고, 지금은 이렇게 잡는데 이렇게 잡으면 나중에 좋다 이 얘기를 드리는 거예요. 근음은 4번 줄.